자, 지금 제가 할 이야기는 모두 김민석 이 한 사람의 인사 흐름으로부터 시작된 겁니다. 애초에 김민석이란 총리 후보자가 지명됐을 때만 하더라도 이거는 아무리 그래도 낙마하겠지라는 예상이 참 많았었어요. 진짜 해도 해도 너무 많은 의혹들을 가지고 있었고 그에 대한 태도 역시 반성이라고는 없었으니까. 근데 결과가 어땠죠? 십수가지 의혹에도 불구하고 자료 제출도 거의 하지 않고 증인도 안 부르고 청문회에선 몰랐다, 아내 관할이다, 경위는 잘 모른다 등의 말만 되풀이하고 결국 살아남았습니다. 그리고 이 말도 안 되는 청문회 통과의 경험은 이재명 정부에게 어떠한 확인을 준 듯 보여요. 이 정도면 밀어붙여도 되겠다. 이 정도의 의혹은 이제 괜찮겠다. 통과 한번 돼봤으니까. 자료 안내도 통과를 하고 증인 안 불러도 통과를 할 수가 있다. 바로 이런 기준 붕괴의 신호탄이 김민석의 청문회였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김민석 총리 후보자의 뒤를 이을 여러 명의 내각이 지금 구성되고 있는데 이 많은 인사들 전부 싹 다 한 번씩 비판하고 싶지만 개 중에서도 우리 국민 정서상 우리 국민이 납득하기 힘든 문제를 가진 사람 한 명이 장관에 결국 지명이 됐습니다. 국민 윤리 감각에 굉장히 심각한 도전장을 내민 거라 저는 분석을 하는데요. 바로 정은경 전 청장. 문재인 정부 때 코로나 대응의 간판 얼굴이었기도 합니다. 국민들에게 마스크를 권고하고 자가진단 키트를 반복 사용하라 강조를 했었죠. 국민들은 이런 청장의 발언에 매일같이 마트 줄 앞에서, 약국 앞에서, 일터와 학교에서 마스크를 쓰고 수시로 진단키트 해보고 방역수칙을 따르며 고통을 감내했습니다. 나 하나쯤이야 라는 생각은 절대로 집어넣고 공동체를 위해서 국민 모두가 애썼죠. 근데 그 시기 정은경 청장의 남편은 코로나 관련 종목 주식을 사들여 수익을 냈다라는 의혹이 이미 몇 주 전 언론을 통해 보고가 다 됐었어요. 창해 에탄올, 진단키트 업체, 뭐 마스크 생산 업체 등등. 더 충격적인 건 이 주식들이 정은경 본인의 고위공직자 재산 신고서에서 일부 누락이 됐다는 정황까지 있다라는 거예요. 즉 단순한 투자를 넘어서 공직자 윤리법상 이해충돌 회피 의무, 재산 공개 의무 위반까지 지고 있는 건데 가장 중요한 건 국민 정서상 맞지 않는다라는 거. 부인은 국민 앞에 서서 마스크를 써라, 진단키트 활용해라 명령을 한 사람이었는데 그 사람의 남편은 집에서 그 이야기를 듣고 그것과 관련 주식을 사고 수익을 내고 있었다라는 이 상황 그 자체 국민들이 절대 받아들이지 못할 일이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후보자 스스로 사퇴를 하거나 적어도 청문회에서 모든 것을 검증받아야 돼요. 근데 더 웃긴 건 이런 정은경의 하자를 일찌감치 파악한 이재명 정부는 처음 지명 후보군에 올랐던 이 정은경을 결국 인사 후보자로 올리지 못했었어요. 그러다가 어떤 사건이 있고 난 후 다시 이 정은경을 보건복지부 장관으로 낙점을 한 건데 그게 과연 어떤 사건이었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여러분?
저는 그게 바로 김민석의 청문회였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김민석의 그 부실한 증거와 증언과 의혹 불해소에도 통과가 된 것이 어떠한 기준점처럼 이제 자리 잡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지들도 문제가 있다라고 느꼈던 정은경을 잠깐 킵해뒀다가 김민석 청문회가 끝난 후 다시 불러들인 거죠. 김민석이 살아남았다라는 건 그보다 더 한 단계 아래급의 논란의 인물들까지는 안심하고 밀어붙일 수 있다라는 그런 시그널이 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흐름을 가만히 보고 있자면 청문회는 검증이 아니라 이젠 통과 의례다라는 냉소적인 말이 생각이 납니다. 앞으로 이런 식의 인사는 계속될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이 정부는요, 굳이 눈치를 볼 필요가 없다라는 확신에 차 있는 정부이기 때문입니다. 자, 정은경. 그때 코로나 시절 이 사람 참 욕 많이 먹었었지만 그래도 질병관리청장으로서의 방역의 상징처럼 그녀의 얼굴이 쓰였었어요. 문재인 정부 시절에 매일같이 브리핑에 나서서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와 백신 접종률을 설명했던 사람입니다. 여느 언론은 그녀를 조용한 영웅이라고 치켜세우기도 했었죠. 정부는 마치 정은경 개인이 코로나를 이겨내는 주축이 되는 것처럼 설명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난 지금 그녀의 방역 영웅 프레임이 전부 잘못된 생각이었다라는 게 그의 가족으로부터 드러나게 된 겁니다. 국민에게는 방역을 강요하고 그 와중에 그걸 가지고 남편이 주식으로 수익을 챙기는 미쳐버린 상황. 근데 이걸 모두 다 알면서도 논란이 될 걸 알면서도 한번 지명했다가 다시 철회를 하고 또다시 지명을 하는 이 정부. 이 남편이 보유했던 종목 창해 에탄올인가 손소독제 원료 기업입니다. 진단키트 제조사, 마스크 생산업체, 코로나 테마주로 분류되던 종목들이 아주 줄줄이 등장을 해요. 정은경 본인은 나는 몰랐다 할 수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공직자는 본인뿐만 아니라 배우자, 직계 존 비속의 재산까지 신고하고 관리하고 이해충돌을 피할 의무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여러분 이런 비슷한 일이 있었어요. 백경란이라고 윤석열 정부 초대 질병청장이었던 사람이었는데 딱 지금 정은경과 비슷한 논란으로 사퇴 압박을 받았고 자진 사퇴로서 자리에서 물러났죠. 그 당시 민주당은 공직자의 최소한의 윤리도 없다라며 백경란을 맹비난했었습니다. 근데 그랬던 민주당이 그보다 더 노골적인 정은경 배우자 논란에 대해선 네, 당연히 침묵하고 있죠. 견제할 권력이 없으니까. 자, 이제 청문회 때 어떤 모습이 펼쳐질까요? 김민석처럼 아마 될 겁니다. 야당이 요청한 자료는 이런저런 핑계 대면서 안 낼 수 있을 만한 것들은 내지 않을 거고요. 배우자 주식 관련해서도 자세히 모른다로 일관을 할 거고 증인 신청도 많이 거부될 확률이 높고 여당은 이런 야당의 질의들을 전부 다 정치 공세라며 몰아갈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몇 시간이 흘러가면 결국 네, 큰 문제는 없었다라는 결론으로 이어지겠죠. 왜냐고요? 김민석이 그렇게 통과를 했거든요. 정은경이나 여타 다른 인사들은 이재명 정부가 김민석 실험을 마친 뒤 내놓은 검증 생리학의 본격화입니다. 이번 인사를 통해 이 정부는 말하는 것일 수도 있어요. 국민 눈높이는 고려 대상이 아니라고, 윤리는 우리가 정하며 과거에 문제가 됐던 인사도 이 정도면 괜찮다고. 뭔가 국민 정서에 대한 도전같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자, 여러분, 공직은 특권이 아닙니다. 공직자는 국민에게 모범이 되어야 되며 국민의 희생 위에서 이익을 취하면 안 되는 거예요. 정은경 후보자의 인사는 그 자체로 공직자 윤리의 경계를 아득히 넘은 지명입니다. 남편이 수익을 얻었는가, 얼마나 벌었는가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 시기에 그 위치에 있는 사람과 가족들이 할 수 있었던 행동이었느냐가 핵심이에요. 국민들은 코로나 시기 마스크를 사려고 줄을 섰고 자가진단 키트를 찾아 헤맸고 백신 예약 전쟁을 치렀습니다. 그런데 그 시간에 정은경의 남편은 그 코로나 관련 종목으로만 수익을 냈었죠. 이거는 국민이 배신당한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셔도 무방할 거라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런 모든 것들을 애써 모른 척 지나가려고 하는 이 정부는 우리가 바라는 이상향으로서의 정부가 절대 아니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뻔해요. 청문회 이제 유명무실한 절차로 전락할 위기입니다. 김민석처럼 자료 안 내고 버티고 증인 안 부르면 그만이고 정은경처럼 국민 정서와 충돌하는 논란이 있어도 이미 방역 영웅이라며 포장하면 끝나는 겁니다. 요즘 정말 착잡합니다. 아이들이 빠르게 커나가는 지금 아이들에게 좋은 것들만 가르쳐 줘야 되는데 나라의 윗대가리들이 다 이러니까 이따금씩 한국에서 애들을 키우는 게 과연 정답일까라는 생각마저 이제 들어요. 저처럼 한국을 사랑하는 사람조차. 국민의 상식이 끝나가는 시기가 오고 있는 것 같다라는 느낌도 동시에 드는데 그래도 끝까지 상식을 붙들고 이들을 감시하고 기록하겠다라는 다짐으로 언제나 다음에 봅시다 여러분. 오늘의 샤인튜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